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오늘 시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전화위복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유대인들이 지혜서라고 하는 탈무드가 있죠. 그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한 명의 랍비가 램프, 불에 켜는 램프하고 어린 강아지, 새끼 강아지하고 나귀 요 세 개를 가지고 여행을 떠납니다. 탈무드 이야기예요. 어느 마을에 도착을 했는데 너무 늦게 도착해서 방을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허름한 헛간에 이제 묵게 됐습니다. 밖에다가는 강아지와 나귀를 묶어놓고 랍비 혼자 이 램프 하나만 가지고 헛간에서 이제 잠을 자려고 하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 램프를 켜고 이제 책을 읽는데 이제 헛간이니까 창문도 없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바람이 불어서 램프가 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불이 꺼지니까 다시 켜는 것도 귀찮아서 그냥 그대로 잠을 자게 됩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어요. 아침에 일어났더니 밖에 나가보니까 강아지가 죽어 있고 나귀도 죽어 있는 겁니다. 봤더니 밤새도록 여우들이 와가지고 묶여있던 이 강아지를 죽이고 나귀를 죽였던 겁니다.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죠. 죽어있는 걸 어떡하겠습니까? 그래서 램프 하나만 들고 다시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마을을 지나가는데 마을 사람들이 한 명도 보이지 않는 겁니다. 마을 사람들이 한 명도 보이지 않고 곳곳에 마을 사람들이 막 쓰러져 있고 어느 집은 불에 타 있고 보니까 밤새 이 도적대들이 내려와서 마을 사람들을 다 죽이고 약탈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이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랍비가 그것을 보면서 생각을 합니다. 만약 전날 밤에 램프가 꺼지지 않았다면 나도 산적에게 들켰을 것이다. 만약에 여우와 개와 나귀가 여우한테 죽지 않았다면 산적들을 보고 짖었을 텐데 그러면 나도 산적들에게 죽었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이런 말을 남깁니다. 나쁜 상황이 닥쳐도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된다. 나쁜 일이 결국 좋은 일로 바뀔 수도 있다. 나쁜 일이 생겼다고 그게 나쁜 걸로만 결론 짓지 말고 그것을 통해서 더 좋게 될 수도 있다라. 이제 그게 이제 탈무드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을 그냥 뭐 이렇게 길게 탈무드처럼 길게 얘기할 거 없이 딱 네 글자로 요약할 수 있죠. 그게 뭐죠? 어떻게 하셨습니까? 제 설교문을 누가 보셨나요? 한번 보여주세요. 전화위복. 탈무드처럼 뭐 길게 설명할 거 없잖아요. 그냥 네 글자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전화, 화가 변해서 위복, 복이 되는 것. 재앙이 바뀌어 오히려 복이 된다.
탈무드 이야기처럼 우리 인생에는 나쁜 일도 생기죠. 어떻게 매일같이 좋은 일만 생길 수가 있겠습니까? 어려운 상황도 있게 마련이고 아픔의 시간도 고통의 시간도 그런 시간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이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아픔과 고통 속에서 절망하거나 포기하거나 실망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이 전화위복이 있다라는 것이죠. 전화위복. 나쁜 일이 좋은 결과를 만들 수도 있고 최악의 상황에 오히려 더 좋은 기회를 가져올 수 있는 이 전화위복이 우리 인생에는 있고 또 탈무드도 그것이 인생 가운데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전화위복으로 인생을 살아갔던 사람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일까요? 전화위복. 화가 복이 되고 화가 복이 되고 화가 복이 되는 사람. 욥도 그 중에 한 명이죠. 예. 다윗 누구십니까? 예, 누가 말씀하셨? 예, 맞습니다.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욥도 전화위복의 인생이지만 다윗만큼 전화위복의 인생은 없는 것 같아요. 이 다윗은 그의 삶 자체가 아침에 일어나면 화고 저녁에는 복이 되고 아침에 일어나면 화가 되고 늘 그 인생이 전화위복했던 삶이 이 다윗이었던 것 같아요. 역대상하나 열왕기상하나 시편을 보면 다윗이 얼마나 자신의 인생이 힘들고 고난과 고통이 많았는지 그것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말씀이죠. 다윗이 그렇게 전화위복의 인생을 살면서 오늘 본문에서 자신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 앞 전화위복의 인생을 살면서 자신이 깨달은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진리의 말씀이 뭔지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고 설교를 마치고자 합니다. 본문에서 다윗은 우리에게 세 가지 인생에서 지켜야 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첫 번째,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새번역 성경을 읽으니까 어떤 분이 저한테 집사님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침례교는 다른 성경을 보시냐고. 그게 아니고 여러 가지 번역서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침례교만 보는 게 아니고 모든 교단에서 다 똑같이 보는 거예요. 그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4절에 기쁨은 오직 주님에게서 찾아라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우리 인생의 기쁨을 어디에서 찾아야 되냐면 하나님 앞에서 찾아야 된다. 하나님께 찾아야 된다.
5절 말씀은 내 갈 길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해라. 내가 가야 할 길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만 의지해라. 또 9절, 그리고 하나님을, 주님을 기다려라. 세 가지, 우리 이 전화위복의 아주 표상이었던 다윗이 우리에게 또 말씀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세 가지입니다. 여호와 안에서 기쁨을 찾아라. 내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리고 주님을 기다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주실까요? 다음 말씀 보여줘 보세요. 4절, 기쁨은 오직 주님에게서 찾아라. 그러면 주님께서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다. 내 갈 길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해라. 그러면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주님께 찾고 하나님 주님 안에서 기쁨과 또 주님을 의지하면 너의 의를 빛과 같이 너의 공의를 한낮의 햇살처럼 빛나게 하실 것이다. 너의 인생을 반짝반짝 빛나게 비춰주실 것이다. 그리고 9절 다음 말씀. 진실로 악한 자들이 뿌리째 뽑히고 말 것이다. 그러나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반드시 땅을 물려받을 것이다. 구약 성경의 땅의 개념은 물질의 축복입니다. 뭐 지금도 똑같은 의미겠지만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는 하나님이 물질로 축복해 주신다. 땅을 물려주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죠. 여러분, 이 말씀은 다윗이 성경 공부를 해서 얻은 진리가 아닙니다. 율법을 공부하면서 얻은 말씀이 아니에요. 그냥 다윗의 인생을 통해서 인생 가운데 경험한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삶을 통해서 습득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간증이죠, 간증. 내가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찾았더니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더라. 그 말씀인 거예요. 내가 주님께 내 인생을 맡기고 의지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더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다렸더니 하나님이 나에게 땅을 주시더라. 다윗의 간증입니다. 다윗이 무슨 책을 가지고 무슨 율법 가지고 이것을 성경책에 기록했겠습니까? 그때는 책도 없었죠. 구약도 없고 신약도 없는 시절에 무엇을 보고 이것을 썼겠습니까? 다 자신의 삶을 통해서 깨달은 인생의 진리이고 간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그 말씀이 적용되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찾으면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길을 찾으면 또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다리면 우리에게 땅을, 물질을, 형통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내려주실 줄로, 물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다윗의 이 간증, 전화위복을 통해서 어렵게 살다가 간 우리 인생의 선배 아니겠습니까? 이 다윗이 얘기하는 이 삶의 간증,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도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주시고 우리가 하는 일을 이루어주시고 땅의 물질의 축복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뚝섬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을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적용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다윗의 인생은 이제 끝났어요. 더 이상 다윗은 우리가 볼 수도 없고 다윗의 인생은 뭐 논할 할 수도 없죠. 이미 3000년, 4000년에 죽은 사람이니까. 그렇지만 그가 남겨놓은 또 성경을 통해서 남겨주신 이 말씀은 지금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이 아무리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절망하지 마시고 오늘 다윗이 그의 삶을 통해 깨달은 이 세 가지 이 진리의 말씀, 이 간증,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하나님을 기다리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주셨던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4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보여줘 보세요. 기쁨은 오직 주님에게서 찾아라. 주님께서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다. 내 갈 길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여라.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진실로 악한 자들은 뿌리채 뽑히고 말 것이다. 그러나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반드시 땅을 물려받을 것이다. 이 말씀을 이제 적용해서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해서 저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대할 때에 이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분명한 사실이죠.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게 이런 것 같아요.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표현한 것보다는 더 정확하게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축복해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아버지라는 그 단어 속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경우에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선택해야 됩니다. 어떠한 상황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축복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축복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축복을 선택하는 한, 하나님을 선택하는 한 우리 삶 가운데 축복은 끊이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을 것이라 믿습니다. 제가 아버지로 살면서 그 전까지는 느끼지 못했던 기쁨이 생겼습니다. 결혼을 해도 느끼지 못했던 기쁨. 아버지가 되니까 제 인생이 이전까지는, 제 아버지가 되기 전에는 느낄 수 없었던 기쁨과 행복이 생겼습니다. 우리 아버지들은 다 아실 거예요. 어머니와 다른 감정의 아버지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식을 보면 그냥 그렇게 이쁩니다. 우리 아들 이쁘게 생기진 않았잖아요. 그냥 설마 쪄가지고 뚱뚱하잖아요. 누가 봐도 잘생긴 것도 아닌데 근데 제 눈에는 그렇게 이쁘고 귀엽습니다. 아버지 마음인 것 같아요. 아버지의 기쁨이 뭐냐 하면 그냥 자녀들이 건강하고 잘 되는 것, 그게 아버지의 기쁨인 것 같아요. 아들이 뭐 나를 위해서 효도를 하고 뭐 용돈을 주고, 그것보다는 그냥 아들로서 자식으로서 건강하게 크는 것, 그게 아버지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아버지가 되기 전에는 참 이런 마음이 없었어요. 머리로는 이해는 했죠. 그래서 설교할 때도 이 하나님 아버지, 이 아버지의 개념을 놓고 설교할 때 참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도 은혜가 안 됐습니다. 제가 아버지 마음을 모르니까 그러려니 했죠. 아, 그치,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지. 그냥 거기까지였습니다. 더 이상 감흥도 없고 감정도 없고 그냥 사무적인 설교만 했고 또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들을 정말 어렵게 한 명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아버지가 되니까 그 전까지 느끼지 못했던 이 하나님 아버지라는 단어가요, 그냥 제 마음에 와닿는 겁니다. 아버지라는 이 단어가, 아, 하나님은 내 아버지시지, 하나님은 내 아버지시구나. 그 마음이 이제는 조금 생기는 것 같아요. 총각은요, 절대 그 감정 못 느낄 겁니다. 총각 전도사는요, 죽었다 깨어나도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설교 못할 겁니다.
제가 그랬었거든요. 작년 전사 장가 안 가가지고, 어? 아직 제 이야기가 뭔지 모르겠는데, 장가 가서 아들이 생기면, 딸이 생기면, 자식이 생기면 아마 그때는 제 이야기를 좀 공감할 겁니다. 성경을 제가 결혼하기 전에, 아버지가 되기 전에 성경을 보고 설교를 할 때, 그때는 제 학생부 시절 때 아이들한테 하나님의 막 공의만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하고 똑바로 살아라. 중학생들한테는 술 마시지 마라, 담배 피지 마라. 중학생들한테 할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성경의 말씀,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만 눈에 들어오니까 그것만 설교하는 거예요. 근데 어쩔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 나이 때, 그 연령에, 그 경험에 성경을 보니까 제가 보는 것, 제가 느끼는 것, 그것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 군교회를 가서 담임 목사를 하면서도 그 설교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군인들에게 정말 군생활에 힘들어하는 애들한테 위로는 못 해주고, 군생활 열심히 해라, 신앙생활 잘해라, 주일성수 꼬박꼬박 잘해라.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 성도로서의 자세, 태도만 계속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아들이 생기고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을 보는 마음도 달라졌고, 하나님을 이해하는 마음도 달라졌고, 또 설교도 좀 달라지더라고요. 이전까지는 보지 못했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조금씩은 보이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을 살리시려는 이 하나님의 마음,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자녀들을 축복하시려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제는 조금씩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분명 하나님으로서 심판을 하시고 혼내키시고 정죄하시고 그런 부분도 있으시죠. 우리 신앙생활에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그것보다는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이 성경을 통해서 이제 조금씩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젊었을 때 전도사 시절에는 이랬고, 군교회 목사할 때는 이랬고, 또 지금 우리 뚝섬교회에서 사역할 때도 설교가 좀 달라지고, 사람이 이랬다 저랬다 막 줏대 없이 설교가 바뀝니다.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바뀌는 것 같아요. 설교의 내용도 바뀌고 생각도 바뀌고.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서야 우리 장로님, 권사님 앞에서 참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제가 이제서야 이 나이에 이제 하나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씩 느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축복하신 이유가 우리의 아버지이시니까 이해가 돼요. 죄로 인해 심판받아야 할 우리를 예수님의 목숨과 바꾸시면서까지 살리셨던 그 이유가 아버지라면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아버지가 자식을 살리겠다는데 무엇이든 뭐라든 아버지께서 뭘 못하시겠습니까? 불덩어리라도 들어가겠죠. 자식을 살리겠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한 가지였던 것 같아요. 아버지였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아버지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고난과 고통으로 인도하시는 분은 절대 아니죠. 하나님의 진심이 있는 이 축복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 인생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전화위복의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설교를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예배 시간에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각오하고 결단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내 인생의 기쁨을 찾겠습니다. 세상 그 어디에서도 인생의 기쁨과 만족을 찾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서 인생의 기쁨과 만족을 찾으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내 모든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계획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며 살아갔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다윗의 다른 표현처럼 쉴만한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6절 말씀 마지막으로 볼까요? 이것은 다윗의 성경 공부를 통해서 얻은 진리가 아닙니다. 그의 삶의 간증이죠. 너의 의를 빛과 같이 너의 공의를 한낮의 햇살처럼 빛나게 하실 것이다. 어떻게 해요? 주님 안에서 기쁨을 찾고 하나님만 맡기고 하나님께 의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을 기다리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의의 빛과 같이 너의 공의를 한낮의 햇살처럼 빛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 이 말씀 붙잡고 이 말씀 가지고 기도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전화위복이 돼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한 주간의 삶이 되시는 우리 뚝섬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